I've written love song on love song without knowing what love was. Said things like I saw love leave out the window before I saw the sun come. Gross. But I couldn't pick love out of line up at 1 plus. Couldn't tell you if it hit.
오, 안마의자도 있어요. 10분에 1,000원. 약간 찜질방 같은 그런 느낌? 와, 이런 3개 묶은 계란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색깔이랑. 배고프다. 오늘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그늘진 곳은 또 추워가지고 패딩 챙겨오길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좀 시간이 애매해서 아무것도 안 먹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곧 1시여서 공복 시간이 지금 너무 <laughs> 길어져가지고 빨리 가서 먹어야겠어요. 고기 냄새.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감사합니다.
응?
예. 우리 여기 저기
그것은 공교롭게도 코로나를 싹 피해가는 바람에 14번이 계속 진행됐습니다. 네, 보셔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제 성안길 쪽으로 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길이에요. 너무 좋다. 여기 약간 노을 질 때 와도 예쁠 것 같아요. 걷기 되게 좋아가지고 뚜벅이 분들한테 되게 괜찮은 여행지인 것 같아. 헐. 헐. 것 같아요. 줄이 저쪽 뒤쪽까지 있어가지고. 시그니처 중간 맛이 이거예요?
네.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마포에 가면은 공덕에서 되게 유명한 마포 원조 떡볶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파는 맛이랑 되게 똑같아요. 집에 가서 오뎅만 넣고 제가 따로 만들어 보려고요. 너무 맛있었어. 엄청 고민했는데 먹길 잘한 것 같아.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진짜 귀엽다. 소맥잔이다, 소맥잔.
일단 먼저 드릴게요. 혹시 캐리어 끼워가실까요?
청주요. <laughs> 함바그 마감했어요. 뭐 먹지? <laughs>
를 좀 가지셨는데 그 어떻게 좀 지내셨는지.
아, 저는 <laughs> 그러더니 너무 TV에서 안 보인다고. 아이들이랑 함께하는 게 제 인생의 목표였기 때문에 아이들이 저를 안 찾아줘요.
이전에는 가족들하고 어디 나가기보단 친구들하고 좀 같이 있고 싶고.
아예 뭐 그러네. <laughs> 근데 유재석 씨랑 너무 닮아가지고 네, 그래서
까불까불.
되게 잘 보여. 딴 사람은 그 정수리 바로 알잖아. 바로 보일 것 같은데요?
주름의 효과가 느껴지니까 4주 안에 나타나는 효과, 바르자마자 느껴지는 1위.
응? 이걸 올라가야 된다는 건가? 어? <laughs> 아, 근데 날씨 좋은 날 걸으면 되게 좋겠다. 지금 비가 왔다 안 왔다 해가지고 양산을 요긴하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어차피 온 김에 구경을. 우와! 아, 어머. 오, 우와. 너무 멋있다. 충북 출신 독립유공자분들 동상이래요. 어머나.
저는 여기 1번에서 310 갔다가 여기 수암골 전망대까지만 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암골까지 구경하고 카페에 가는 게 제 오늘 루트입니다. 이거 너무 좋다. 아침 여기. 안 그래도 어제 밤에 야경 보고 싶어서 올까 말까 엄청 고민했거든요. 뭔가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안 왔는데 아침에 오기 잘한 것 같아요. 저는 뚜벅이로 하지만 차 갖고 오시는 분들은 드라이브 코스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단풍 철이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지금은 9시 반입니다. <laughs> 어제 짬뽕 먹어가지고 부었어요. 제빵왕 김탁구에 나왔던 그 빵집이에요.
평화가 뒷받침되어야 우리의 영웅들이 더욱 확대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 드라마 되게 많이 찍었네요. <laughs> 누구시지? 해가 뜨고 있어요. 김탁구를 만나고 오니까 해가 떴습니다. 엥? 근데 김탁구 보리빵은 왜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있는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 와, 신세계도 여기서 찍었나봐요. 아, 청주공항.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한 잔 주세요. 이게 기본이 디카페인인 거죠?
네, 맞아요. 괜찮으실까요?
네네. 안에 손님도 꽉 차 있고 포장은 줄 안 서고도 바로 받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1인분만 포장했습니다. 저녁에 집에 가서 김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텃밭 샌드위치도 되는 거긴 해요. 호토햄이랑 뭐가 더 잘 나가요? 제가 여행 온 거라 하나밖에 못 먹어서.
햄
어제 만들어가지고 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호투햄, 아, 새롭게 뭐 새로운 거 드셔보시고 싶다면 텃밭 괜찮아요.
그러면 둘 다 주시는데 반씩은 포장해 갈게요.
아, 네네네.
네, 그렇게 할게요. 아, 여기서 하면 되나요?
아, 네.
맛있겠다. 가운데 옥수수가 좀 박혀있는 것 같아요. 되게 밀도 있는 모닝빵 느낌? 건강한 모닝빵 느낌 나고, 얘는 공갈빵. 시나몬 맛 들어간 달달한 거 발려져 있어서 너무 맛있다. 육수, 떡, 파, 김가루, 단무지.
Da primeira vez que eu te vi, menina, meu coração pulou pra boca. Da primeira vez que eu te vi, menina.